안녕하세요. 봉제산 어르신들. 네, 날씨가 좋아졌습니다. 오늘 운동 시작해 볼까요? 자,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어, 팔 근육과 또 다리 근육을 아, 튼튼하게 하는 그런 가벼운 동작을 배워봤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어, 벽을 이용해서 하는 운동을 한번 해볼 거예요. 어, 이번 운동은 우리 허리 근육을 좀 든든히 하는 거, 어, 그래서 어, 흔히 하는 동작 중에서 우리가 벽을 이용해서 부상 없이 하는 동작으로 오늘은 해볼까 합니다. 자, 우선 집, 집집마다 이 벽이 있으실 수 있죠. 살림이 너무 많아서 벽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어, 그 문을 향, 문을 그 이용해서 하셔도 돼요. 물론 문이 열리는 방향이 아니라 반대 방향에서 기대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선 벽에 한번 기대 보겠습니다. 기대서 가볍게 몸을 뒤로 기대고 이제 몸풀기 한번 해볼 건데요. 등을 기댄 상태에서 뒤꿈치 드시는 거는 아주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편안합니다. 또 안정성이 있고요. 한번 뒤꿈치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하나. 자, 미끄러지듯이 등을 기대서 올라가는 거예요. 내려서 후. 한 번 더 쭉 끌어올려서 미끄러지듯이 네, 내려서 후. 한 번 더 갑니다. 쭉 올라가세요. 이때 발볼이 바깥쪽으로 밀어내는 게 아니라 안쪽으로 모으셔야 돼요. 네, 내려서 후. 한 번 더 갈게요. 쭉 밀어서 발볼을 지탱해서 뒤꿈치 번쩍. 네, 내려서 후. 한 번 더 갈게요. 자, 밀어서 쭉 올리시고 네, 내려서 후. 모든 운동은 호흡을 잘 하셔야 돼요. 호흡이 엉키지 않게 하시고요. 호흡을 멈추지 마세요. 자연스럽게 숨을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쭉 올라가고, 자, 내려서 후. 한 번 더 쭉 올립니다. 자, 이때 내 종아리가 단단해지는 것을 느끼시면서 하셔야 돼요. 자, 내려옵니다. 후. 근데 여기에 또 한 가지 팁이 있어요. 위로 올라갈 때 종아리에 힘도 주면서 괄약근도 꽉 하고 한번 힘을 줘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괄약근에 힘을 주는 거는 어, 어떻게 줘야 되지 하고 어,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그냥 엉덩이에 힘을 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가봅니다. 두 가지 동작을 한꺼번에 가는 거예요. 자, 뒤꿈치를 번쩍 들면서 엉덩이도 힘을 꽉 엉덩이 힘주세요. 그렇죠. 내려서 후. 한 번 더 쭉 올려서 뒤꿈치 들고 엉덩이에 힘을 꽉 주고, 네, 내려서 후. 한 번 더, 셋. 엉덩이 힘 꽉. 네, 내리고 한 번 더, 넷. 자, 엉덩이 힘을 어떻게 주시라고요? 꽉 주세요. 네, 내려서 후. 한 번 더 엉덩이. 이때는요, 이렇게 뒤꿈치 들게 되면 내 상체만 벽에 닿는 거예요. 무리하게 하실 거 없고요. 상체를 기대서 툭 편안하게. 자, 내려오고 한 번 더 올라가서 허벅지 근육 꽉 힘주고 엉덩이 괄약근도 힘주고, 네. 자, 그러면서 살짝 손 닿는 부분 한번 두드려 보세요. 아이고, 단단하구나 하는 느낌이 있으실 거예요. 자, 내려주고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올려주고 엉덩이 힘을 꽉 주세요. 엉덩이 힘을 꽉, 엉덩이 힘을 꽉. 네, 내리고 한 번 더 쭉 올려서 엉덩이 근육을 꽉. 네, 내려서 후. 한 번 더 갈게요. 요거 마무리예요. 마무리할 때는 항상 조금 유지해 볼게요. 자, 다리 들어 올리고 종아리 힘을 꽉 줘서 뒤꿈치 바짝, 엉덩이를 꽉 줘서 유지. 하나, 둘, 셋, 넷. 힘드시면 주먹도 쥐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물론 아랫배에도 힘을 줘야 됩니다. 내려서 후. 와, 종아리가, 네, 또 다리가 또 뻣뻣한 느낌도 들고 힘이 듭니다. 자, 반대쪽도 들어보세요. 자, 목에다 힘주지 마세요. 가볍게 목풀이 합니다. 등 깍지 찌고, 자, 뒤로 아래로 내리세요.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피고, 자, 이번엔 손깍지가 턱 위로 가볍게. 이건 많이 못 가요. 벽이 뒤에 있어서 그냥 위만 바라본다는 느낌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려서 후. 자, 이번 옆으로 가볼까요? 귀하고 어깨가 닿을 듯이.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세웠다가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돌아오고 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돌려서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제자리.
제가 어, 저랑 잘 아시는 분, 아주 굉장히 연세가 있으시지만 건강하신 분이 얘기를 하셨어요. 그분은 젊었을 때부터 그 일반 요가를 했었대요. 근데 이제 연, 연세가 드시니까 아, 그냥 노인 요가, 실버 요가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 하고 왔었는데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니, 왜 이렇게 숫자를 세는 거야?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성인 요가에서는 숫자를 세는 게 아니라 음악에 맞추어서 길게 늘리고 아주 천천히 하거든요. 근데 우리 실버들은 그렇게 오래 지속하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또 이렇게 세지를 않으면 그 같은 기간 그 시간을 재, 어, 잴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갔다가 오고 그냥 갔다가 오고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이렇게 숫자 세는 게 조금 거슬리시더라도 마음속으로라도 혼자 하실 적에 숫자를 반드시 세세, 세세야 돼요. 그래서 이쪽으로도 한번 여덟 번까지면 이쪽도 여덟 번 이렇게 균형을 맞춰서 하는 거는 이 숫자 세는 거가 굉장히 관계가 있습니다. 자, 이제 다른 동작 한번 해볼 건데요. 측면 늘리는 거예요. 측면. 먼저 바르게 쓰는데 제가 좀 조금 앞으로 섰어요. 이렇게 서야 되는데 이게 불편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앞으로 서서 발폭은 골반 넓이로 넓히고 동작을 하시도록 합니다. 자, 두 손을 양옆으로 벌려보시고 위로 한번 올려보세요. 이 자체가 안 되시는 분도 많이 있어요. 자, 저도 보면 왼손이 안 닿아요. 잘. 오른손보다 부자연스럽습니다. 문제가 있죠. 이렇게 오른손 왼손이 똑같지 않다는 건 반드시 문제가 있는 겁니다. 한쪽 기능이 떨어졌다는 소리예요. 네, 그래서 손이 한쪽이 앞으로 올 수도 있고, 네, 다른 어떤 분은 또 오른쪽에 올 수도 있어요. 그거와 어, 마음에 별 불편함 없이 그냥 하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다시고요. 쭉 한번 밀었다가, 자, 두 손을, 두 몸을 오른쪽으로 내린다고 생각을 하면서 쭈루루루루 가시는 거예요. 이때 어, 힙 부분, 엉덩이 부분은 그냥 멈춰주세요. 따라오지 마시고, 네, 천천히 돌아오고, 네, 반대쪽 갑니다. 후, 할 수 있는 만큼만 가세요. 네, 돌아오고 한 번 더 오른쪽 갔다가 돌아오고 왼쪽 갔다가 돌아오고, 네, 내려서 후. 어우, 어깨가 뻐근해요. 어깨 쓱 끌었다가 천천히 호흡 내쉬면서 후, 천천히. 다시 한번 아이들 으쓱한다고 그러죠? 으쓱. 아기들은 툭툭툭 빨리 내리지만 우리는 어떻게 뒤로 붙이듯이 하면서 천천히 후. 한 번 더 올라갈까요? 끌어올리고, 네, 천천히 뒤로 해서 후.
요가 동작에서는 저희가 아시다시피 어깨에다 힘을 주고 목을 움츠리는 동작은 별로 없어요. 단지 어깨 운동할 때만 끌어올렸다가 내리고 이렇게 합니다. 자, 이제 손 앞으로 쭉 한번 뻗어볼까요? 쭉 뻗어서. 네, 높이 올리라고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어깨 넓이만큼 쭉 뻗으세요. 그 다음에 위, 네, 옆, 아래. 한 번 더. 앞, 위, 옆, 아래. 우리가 손을 뻗었을 때 첫 이 벽에 그냥 턱 붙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자연스럽게. 근데 그게 잘 안 돼요. 그리고 안 되는 걸 그냥 받아들이셔야 돼요. 그리고 어, 조금 더, 아, 처음에 이만큼밖에 안 가던 분들은 조금 더 가는 거를 네, 기대하면서 하시는 거지, 어, 점점점 많이 좋아지리라는 거는 기대하지 않으시고 항상 내 건강을 유지하는 거로 목표를 잡으시면 네, 훨씬 더 편안하게 하실 수 있겠죠. 자, 근데 이렇게 쓰는 데서부터 벌써 장애가 생길 수 있어요. 이렇게 서서 엉덩이 닿고, 네, 그리고 어, 어깨 닿고 머리 뒤, 뒤통수가 닿아야 되는데 이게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어떻게 되냐면요, 등이 휘었기 때문에 머리 뒤통수가 안 닿거나 이 달라고 노력을 하면 턱이 들리는 거죠. 네, 이 모습을 이제 확인하면서 아, 내 등이 많이 앞으로 휘었구나, 그거를 한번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자꾸 벽에다 붙이려고 애를 쓰시면 되죠. 네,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또 안전한 운동으로 허벅지 운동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다리가 앞으로 나가야 되는데요. 앞으로 나가야 됩니다. 근데 이 앞으로 나가는 거는 대체로 개량할 때, 개량을 한다고 하죠. 우리 젊은 친구들은 내 발 그리고 내 발 폭에 옆으로 이동을 하면 자, 거의 맞아요. 내려갔을 때 무릎이 발끝을 넘어가지 않는 상황까지 갈 수 있어요. 근데 우리 어르신들은 사실 조금 더 앞으로 가도 괜찮으세요. 조금 더 앞으로 가고 내려가는 것도 좀 덜 가는 걸로. 그래서 어깨 닿고 뒤통수가 닿는데 뒤통수 아래쪽이 닿아서 턱이 아래로 들리지 않도록 한번 자꾸 해봅니다. 자, 이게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할 수 없어요. 자, 하는 대로 하는 데까지 합니다. 엉덩이 닿고 어깨 닿고 머리 닿고, 그리고 두 손은 이렇게 쭉 뻗어서 이렇게 하세요. 그리고 네, 이 팔꿈치를 그냥 반듯하게 세우도록 합니다. 이 팔을 왜 올리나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이대로 하는데 이제 내려가는데요. 스치듯이 내려가시는 거예요. 벽을. 벽을 어떻게 내려가시냐면, 자, 어디 뜨는 데 없습니다. 엉덩이, 어깨 그대로 내려가요. 후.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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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자, 이렇게 내려갔는데 이때 무릎이 발끝을 넘어가지 않으시는 데까지 가야 돼요. 그리고 발끝을 향해서 내려가야지 발은 여기 있는데 무릎이 이렇게 내려가시면 안 돼요. 자, 요렇게 세우시고요. 발 요렇게 하고 어깨 다 닿습니다. 그리고 올라갈게요. 쭉 올라가서 후. 이제 어떤 상태? 무릎 펴고 팔꿈치 이렇게 세우고 해요. 자, 팔을 드는 이유는요. 이걸 내려서 내려가면 이렇게 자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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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져요. 어깨가 뜨려고 하거든요. 왜? 내 몸이 반듯하지 않거든요. 자, 그래서 올라가고 올라가서 그리고 또 어, 이걸 해보시면 내가 허리가 아프구나 허리가 안 좋구나 하는 걸 아실 수 있는 게, 자, 내려갈 때는 어떻게 내려갔어요. 근데 올라, 올라가려면 이게 올라가시지가 않는 거예요. 아우 이렇게 하면서 허리를 떠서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 자연스러운 동작을 하기 위해서 이런 게 모든 게 필요한데요. 처음엔 힘드시지만 하시면서 차차 좋아집니다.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숨을 마시고 내려갈 때 후 내쉬면서 가시면 돼요. 숨 마시고 내쉬며 후. 많이 내려가지 마세요. 처음에는 내려갈 때 조금만 내려가셔도 상관없어요. 요만큼만 내려가셔도 돼요. 자, 욕심 부리지 마시고요. 자, 가봅니다. 숨 마시고 내쉬며 후 갈게요. 이때 내 엉덩이, 어깨, 머리가 스쳐서 가는 거지 어디 한 군데 뜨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유가 생기면 허리 부분을요, 배꼽을 뒤로 붙이고서 쭉 가는 거예요. 뒤로. 허리를 벽에 붙이시는 거예요. 자, 올라갑니다. 올라가고 또 내려갈게요. 숨 마시고 후 내쉬며 내려갔는데요. 자, 이때 우리 대체로 허리가 많이 떠, 있, 떠 있어요. 어, 보통 사람들은. 근데 우리 실버들은 허리가 많이 그냥 다 있어요. 꾸부정하니까. 자, 그래도 힘을 주시는 거예요. 자, 어깨 닿고 엉덩이 닿고 허리 부분을 벽에 붙인다는 느낌으로 힘을 줘서 배꼽을 뒤로 쭉. 네, 쭉 밀어보세요. 오, 이 동작을 하면 허벅지가 더 힘들어요. 네, 자, 올라갑니다. 올라가고 숨 마시고 내쉬며 후 멈추고 허리를 뒤로 붙이세요. 자, 어떻게 이렇게 하다 보면 배꼽이 납작해지고 앞에 아랫배에 힘 들어가면서 뒤로 쭉 밀어지는 겁니다. 올라갑니다. 둘. 한 번 더 갈게요. 숨 마시고 내쉬며 아래로 후 내려오고, 자, 배꼽을 뒤로 붙인다는 느낌으로 쭉. 네, 올라갑니다. 올라가고 이때 팔을 세워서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자꾸 어깨가 앞으로 나가려고 합니다. 한 번 더 갑니다. 숨 마시고 내쉬며 후. 네. 자, 뒤로 갑니다. 붙여서. 네, 한번 올라갈게요. 자, 이걸 어떻게 하시냐면요. 속으로 숫자를 세면서 한 세트에 여덟 번, 아니면 내가 뭐 여덟 번 해도 괜찮다 그러면 열 번, 그렇게 해서 두 번 하시는 거예요. 두 번 하시고, 어, 이 이십 분짜리를 어, 한, 한꺼번에 사십 분씩 뭐 두 번 겹쳐서 하시기 힘들어요. 이십 분짜리를 오전에 저녁 먹고 티비 보면서, 티비 앞에 있으면 벽 붙잡고 그냥 그렇게 하셔서 아침 저녁으로 하시면 아주 완벽하죠. 아마 봄나들이도 가실 수 있을 거예요. 자, 한 번 더 가볼게요. 정자세로 갑니다. 어디 붙이시라고요? 엉덩이, 어깨, 뒤통수 닫고 팔은 앞으로 뻗어서 옆으로 붙이고 어깨를 누르시는 거예요. 뒤로 숨 마시고 내쉬며 후 내려와서 멈추고 허리를 꾹 뒤로. 네. 자, 이때 허리 붙이면 허벅지가 달달 떨리면서, 자, 하시고 나면 허벅지가 후끈후끈 하실 거예요. 올라가고 한 번 더 내려갑니다. 숨 마시고 내쉬며 후 허리를 뒤로 꾹. 네, 올라가고. 자, 이번엔 마지막으로 유지를 좀 해볼 거예요. 유지할 때 힘드시면 여덟 번까지 세지 말고 네 번 세고 올라오셔도 돼요. 자, 갑니다. 숨 마시고 내쉬며 후. 자, 허리 뒤로 꾹 보내고 유지해 봅니다. 자, 허벅지 힘 꽉 주세요. 하나. 물론 발바닥은 잘 지탱하셔야 됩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반, 반에 반. 네, 여덟 올라오세요. 내리고 후. 자, 잘하셨어요. 이제 천천히 숙여서 무릎 잡고 조금 더 내려가서 발등까지 한번 내려가 보세요. 발등이 안 되면 뭐 닿는 데까지만 가세요. 그래서 한번 허리 굽혀서 움직여주고. 네, 이번엔 왼, 왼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왼쪽으로 모아서 한번 쭉. 이렇게 움직이시면 이쪽 다리가 더 많이 당기세요. 벽에 기대서 하시는 거예요. 넘어지지 않게. 나 반대쪽. 엉덩이를 뒤에 대서 안전하게 버티고.
네, 자, 이번엔 양쪽 조금 더 굽혀보고 무리하지 마세요. 무리하시면 허리 아프면 큰일 납니다. 네, 자, 스쳐서 올라오세요. 후, 피고. 요번엔 다리를 조금 더 넓게 벌려서 한번 가볼게요. 우리가 보통 서서 이 동작을 하는데요. 네, 제가 항상 걱정스러운 게 그러다가 엉덩방아 끼실까 봐 항상 걱정이 되거든요. 근데 벽에 기대서 하시면 그 걱정이 없어요. 그래서 벽을 이용해서 하는 운동, 또 이렇게 우리가 식탁이라든가 아니면 싱크대라든가 든든하게 잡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을 때 저희가 운동하기가 너무 좋으세요. 그러니까 생활 속에서 운동을 하셔야지 특별히 어떤 운동기구를 사고 이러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네, 한 번 더 내려가 봅니다. 이번에 오른쪽으로 갈게요. 오른쪽으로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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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자, 발목 잡으셔도 되고, 아, 무릎밖에 못 잡고 무릎만 잡으셔도 돼요. 자, 쭉 내려가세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올라옵니다. 다리를 좁게 잡고 운동을 했을 때는 오른쪽을 잡을 때 왼쪽에 힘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렇게 다리를 벌리면은요, 오른쪽으로 가면 오른쪽이 당기고요, 왼쪽으로 가면 왼쪽이 당깁니다. 그래서 항상 동작을 하시면서 아, 어느 쪽으로 움직임이 가고 있구나를 아셔야 돼요. 그래야 내가 아픈 부분 아니면 안 좋은 부분을 한 번 더 하시는 거예요. 그쪽으로. 자, 한 번 더 갑니다. 반대쪽 쭉 가보세요. 이때 한쪽 다리가 더 아프거나 그러실 수 있어요. 더 당기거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올라오시고요. 자, 이번에도 양쪽 발목 잡아서 네, 상체를 굽혀볼게요. 아주 엉덩이를 턱 기대서 절대로 넘어질 일 없이 준비를 하고 합니다. 자, 서서히 스쳐서 내려가세요. 내려가서 쭉 내려가셨어요? 여기서도 아유, 난 더 할 수 있어. 그러면 손바닥을 바닥에 대셔도 돼요. 그래서 조금 더 굽혀도 됩니다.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잡고 스쳐서 올라와서 호흡하고 잠깐 기대서 쉬세요. 숨 마시고 후, 숨 마시고 후. 자, 이제 다리를 조금 붙이시고요. 자, 우리가 어, 저는 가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요즘 태어나서 참 다행이다.
어, 예전에 제가 나이 많지 않지만 저희 어렸을 때 수학여행 가고 그러면요, 어, 뭐 화장실이 전부 푸세식이었어요. 그래서 그 화장실 가는 게 좀 무섭기도 했지만 이제 자세가 이제 불편한데 그때는 어렸고 젊어서 그 자세가 괜찮았거든요. 근데 연세가 드신 분들은 그런 화장실을 사용하기가 굉장히 어려우세요. 자, 그래서 쪼그려 앉는 동작이 저희가 어렵다는 거죠. 점점 하지 않게 되어서. 자, 그래서 이렇게 기대서 앉는, 쪼그려 앉는 동작을 한번 해보실 거예요. 편한 자세로 해보세요. 한번 내려가 보고, 내려가 보고, 내려가 보고, 네, 내려가 보고. 아, 이게 조금 더 넓으면 좋겠다 하면 좀 넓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앉아서 기대세요. 엉덩이가 바닥에 닿지 않는 한에서 그냥 기대 앉아 계신 거예요. 자, 이렇게 앉으시면은요, 여기도 후끈하고 허벅지도 후끈하고, 네, 조금 더 다른 방향으로 앉으면, 바짝 앉으면 또 달라요. 또 다른 부분을, 부분을 움직이게 됩니다. 기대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그냥 내려와서 앉으세요. 그리고 편안히 앉아서 다리 펴고, 그 다음에 툭툭툭툭툭툭 무릎 풀으세요. 툭툭툭툭 무릎 풀고, 네, 자, 꾹 눌러서 요 무릎 뒤쪽을 오금이라 그러죠. 이 오금이, 오금이 바닥에 닿지 않아요. 바닥에 닿지 않지만 무릎을 눌러서 오금이 바닥에 닿을 것처럼 한번 쭉 밀어보세요. 네, 쭉 밀으세요. 네. 어, 우리 젊은 학생들은 무릎을 짝다리 짚거나 그래서 이 무릎이 뒤로 밀리는 경우가 있어요. 과신전 된다고 그러죠. 근데 우리는 실버들은 이 무릎이 자꾸 이렇게 올라와서 바닥에 닿지 않아요. 자, 무릎을 눌러서 바닥에 닿을 듯이 이렇게 한번 해보시는데요. 이때 무릎 수술하신 분들은 이제 더 잘 피셔야 돼요. 더 잘 피셔야 되는데 더 잘 필 수 있는 또 재활 운동이 있죠. 그때는 타올을 돌돌돌, 제가 오늘 타올을 안 가져왔는데요. 타올을 돌돌돌 말아서 요 밑에 끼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타올을 누르는 거죠. 무릎을 눌러서 꾹 하면서 아래쪽 눌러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눌러서 하고, 요새는 양쪽을 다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한쪽을 먼저 하신 분들이 옛날에 많이 있으셨어요. 그래가지고 한쪽은 펴지지 않고 한쪽은 또 옆으로 삐뚤어지고 그래서 균형 맞추기가 어려웠는데요. 요새는 양쪽을 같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무릎을 피는 운동을 많이 하셔야 되는데 돌돌돌 말아서 여기다 끼고, 요 무릎 뒤에 오금에다 끼고 누르시는 거예요. 무릎을 꾹 눌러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자, 편안하게 또 한번 눌러볼까요? 무릎을 뒤로 꾹 눌러서 보이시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인데요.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그대로 둔 상태에서 풀르지 말고 뒤꿈치를 이렇게 당기세요. 쭉 당겨서 계속 무릎을 누르면서 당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풀러서 후. 네. 자, 오늘은 서서 하는 동작으로 두 주간에 걸쳐서 벽을 짚고 할 수 있는 운동을 해봤습니다. 사실은 여러 종류가 또 많이 있어요. 그래서 다른 수업이 쭉 진행되다가 또 이렇게 도구를 이용해서 하는 거, 또 의자를 벽에 붙이고 하는 동작 등 어, 다른 동작을 어, 한번 또 구성해서 한번 알려드릴 거예요. 아, 이제 백신도 맞고요. 제가 염려스러운 게 있어요. 일 년 넘게 코로나가 유행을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이 강서에 있는 그 경로당에도 운동을 지도하러 나가는데요. 통화를 했었어요, 회장님들하고. 근데 회장님들 걱정이 그것이었어요. 코로나 때문에 경로당 문을 닫았는데 경로당 문을 닫는 바람에 그 경로당을 오고 가는 것조차도 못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만 가셔, 계셔가지고 걸음을 못 걸으신대요. 그래서 이제 경로당 문을 열어서 모여라 해도 갈 수가 없을 것 같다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걱정도 되고 염려도 돼서 그런 생각을 했죠. 집안에서라도 뺑뺑뺑 돌면서 집안에서도 좀 걸어주세요. 그리고 걸으실 수 있는 분들은 마스크 꼭 하시고, 네, 사람이 없는 곳 찾아서 이, 이쪽 강서는 봉제산도 좋고 너무 좋죠. 걸으셔야 될 것 같아요. 다른 운동보다도 걸어서 다리 힘을 올리시는 것을 하시고, 이제 코로나가 끝나면 우리 모두 네, 만날 수 있도록 그때를 기대해 봅니다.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